이 말씀을 좀 함께 한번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이 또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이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매주 시간에 출애굽기와 존 번연의 그 천로 역정에 관해서 저희들 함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여정에 관하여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내용은 단순히 출애굽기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이제 레위기라든가 민수기, 신명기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는 모세 오경에 있어서 창세기를 제외하고 모든 부분에 걸쳐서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존 번연의 이 천로 역정은 어떻습니까? 주인공 크리스천이 죄로 멸망해야 될 그 장망성을 나와서 좁은 문을 통과하고 그리고 허영의 도시를 비롯한 많은 것들을 거쳐서 이제 천성에 들어가는 그 과정에 관하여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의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그 구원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그 길 속에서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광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참고 견뎌야 되는 곳이 아니고 그곳에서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교훈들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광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고 우리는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광야라고는 이 세상에서 삶을 살다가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는 광야 교회입니다. 그리고 광야의 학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이 광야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광야 학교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스데반의 설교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스데반은 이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애굽을 나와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광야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먹을 양식이 풍족하지 않습니다. 마실 물도 부족한 곳입니다. 극심한 온도 변화가 있어서 추위도 더위도 많이 겪어야 되는 매우 불편한 곳입니다. 전갈과 불뱀 같은, 그리고 생명을 위협하는 많은 짐승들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 곳이 바로 이 광야였습니다. 그런데 광야는 성경에서 영적 훈련과 만남의 장소로 나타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세도 광야를 경험하고요, 다윗도 광야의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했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광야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제 말씀하시다라고 뜻을 가지고 있는 다바르라고 하는 것과 어원이 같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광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리고 이 광야는 영원한 정착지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아다니는데 그들은 거기에 집을 짓지 않았습니다. 텐트만을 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 텐트를 걷어가지고 또 다른 곳으로 옮기고 하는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서 이 땅을 떠나야 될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는 영원한 정착지가 아니고 거기에서 어느 정도 살고 난 후에 하나님의 명령하시면 떠나야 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스데반은 그런 영적인 배경과 의미를 가지고 이 광야 교회와 광야 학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야 교회는 무엇입니까? 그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광야 교회는 구원 공동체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광야교회는 어떤 곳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들의 근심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건지시고 인도하시고 데려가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보고, 듣고, 알고, 건지고, 인도하고, 데려간다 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모두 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가 하는 이 구원 사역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나온 곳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구원의 은혜에 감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또 말씀을 배우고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가 사라지면 우리는 교회에 모이는 것이 때로는 힘이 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교회를 세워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는 전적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동체다라는 것을 잊지 않아요. 두 번째 보시면요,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 말씀인데요, 함께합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번제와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 광야교회는 무엇을 중심으로 모였습니까? 성막을 중심으로, 회막을 중심으로 해서 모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진을 칠 때도 그 가운데에 회막을 두고요, 그리고 주변에 진을 치고 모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삶의 중심은 바로 예배에 있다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가 되었고요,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교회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배하는 공동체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령과 진정한 예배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너진다는 것은 결국 뭐가 무너지는 것입니까? 예배가 무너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예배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새롭게 결단되어지고 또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동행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광야교회는 홀로 걷는 곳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춰야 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핵심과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동행하심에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함께 동행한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평안과 안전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곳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집중해야 합니다. 넷째는 사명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온 세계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후손과 온 세계 하나님을 전하고 가르칠 것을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지상에 있는 교회는 거룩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역과 제주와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십육 년에는 매달 첫 주일을 복음 설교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리고 그 복음의 거룩한 은혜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 사랑하는 분들을 같이 나와서 함께 말씀을 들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첫 주일에는 우리가 혼자 오는 주일이 아니고 같이 오는 주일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와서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주일로 삼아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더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는 사명에 충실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광야교회에 이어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광야교회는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무엇을 배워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훈련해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모세는 광야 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을 광야교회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지는 교육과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광야에서 한 것 중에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들의 훈련의 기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삶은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기간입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다윗도 광야의 시간에 그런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광야 학교에서 우리는 어떤 훈련을 받게 됩니까? 첫째는 예배 훈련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광야 학교의 첫 번째 수업은 뭡니까? 예배였습니다. 성막문을 달고 번제단을 두고 제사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배워야 되는 것 중 하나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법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입니다. 가인은 예배에 실패했을 때 그의 신앙도 인생도 무너졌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예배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자주 교회에서 예배하고 더 예배에 집중하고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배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훈련하고 훈련받고 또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잘 예배해야 우리가 천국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말씀 훈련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인데요. 함께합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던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광야 학교에서 만나를 통해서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광야는 내 생각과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십니다. 우리도 매주 수요 기도의 시간에 성경 파노라마를 이천이십육 년에 배우려고 합니다. 주보에는 여러분 칼럼을 좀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많이 참석했으면 합니다. 이월 달부터 우리는 이 성경 파노라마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이 어떤 것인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배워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을 배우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중심에 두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내가 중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습니다. 내 생각, 내 주장, 내 계획, 이것이 중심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생각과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교회에서 말씀 훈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믿음의 훈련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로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사십 년의 광야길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확인하는 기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는지 지켜보셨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광야 학교의 믿음의 훈련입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하고 삶의 현장과 환경에서 배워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살 수 없다는 겁니다. 내 능력으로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분의 만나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내일 또 만나를 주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일치, 삼 일치 거뒀다가 하나도 먹지 못하고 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배워야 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내일, 어제와 내일 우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또 오늘 인도하신 것처럼 내일 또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제와 오늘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내일 또 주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배워야 되는 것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배우는 것입니다. 넷째는 문제 해결 방식의 훈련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인데요. 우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광야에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위험이 있습니다. 갈등이 있습니다. 혼란이 있습니다. 방황이 있습니다. 그때 어떤 방식으로 그것을 해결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원망으로, 모세는 기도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이 광야의 삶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의 방식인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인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것을, 만나를 내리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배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은 어떤 문제가 드러나게 되면요, 그 사람의 신앙이 완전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을 하고 시도하고 인간적인 반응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광야의 삶을 통해서 배우는 것, 그리고 특별히 출애굽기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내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결하고 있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광야와 같습니다. 그러나 이 광야에서 우리는 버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함께 걷는 구원과 예배 공동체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 광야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 원망 대신 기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떡보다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내 능력보다 하나님을 동행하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거칠고 메마른 광야 한복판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를 세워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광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또 천로역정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앞서가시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천국을 향한 여정을 떠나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에 감사하고 이 땅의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 천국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